예, 안녕하세요. 오야스 빵대입니다. 어, 빵대가 한번 예언을 해보겠습니다. 아, 조만간 어, 사망자 명단. 빵대가 좀, 어, 이 사람들이 좀 조만간 죽을 것 같다. 어, 느낌은 종이학, 그 다음에 신의갈비, 사이비 교주와 저팔계, 아, 그렇게 나오고요. 서초구청장 조은희, 그리고 국회의원 권영세, 어, 이렇게 나옵니다. 예, 그냥 빵대가 예언한 거니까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오야스 빵대였습니다. 또 좋은 정보라든지 빵대 예언이라든지 영화 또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오야스 빵대였습니다.